구독! 안녕하세요, 랄라예요. 오늘은 로블록스 로봇 공장에서 탈출해볼 거예요. 영상을 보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립니다. 오, 여기는 어디인가요? 뭔가 화려하고 로봇 팩토리? 이 위쪽에 보니 뭐 트램도 타고 로봇을 파괴하고 자유를 얻으라고요? 오, 이 바닥에 뭐가 있고 이거는 너트가 부품을 모으면서 가나봐요. 저 밖에 커다란 로봇이 절 쳐다보고 있어요. 저쪽으로 가는 건가? 일단 오, 이 치지 올라가 볼게요. 이 바닥에 뭐가 <laughs> 자꾸 기어다녀. 무섭다. 이쪽에 일단 1단계 이쪽에 나가봅시다. 짚라인. 아, 짚라인. 오! <laughs> 요거 타고 가는 건 언제나 재밌어요. 저 커다란 로봇에 닿진 않겠지? 좋아. 여기 밑에는 감지 로봇이 다니나봐요. <laughs> 뭔가 벌레처럼 생겼어. 친구들도 있다. 화살표를 따라서 이쪽으로 오 가볼게요. 저 앞에도 너트 있다. 이거 챙겨서 <laughs> 황금 너트 같아. 가져가야지. 10개가 있나봐. 10개를 모아가면 될까요? 여기도 환기구. 환기구 안으로. 아이고. <laughs> 떨어지면 어떡하니? 안으로 쏙 들어가는 거야. 오! 여기는 어딜까? 조심해서. 이 정도는 할 수 있지. 천천히 가면 나를 닿지 않게 요거 타고 올라가나 보다. 위에 레이저 있을까? 없다. <laughs> 그대로 올라가면 됐네. 뱅글뱅글 돌아가요. <laughs> 뭔가 에너지가 넘쳐나는 것 같아. 감전돼서 깨꼬닥하는 거 아니야? 이 돌아간다. 이거 타고 있어야 되네. 점프! 이 앞쪽으로 빨리 갈 수 있는 방법이 없겠죠? <laughs> 기다려야지. 돌아갈 때까지. 여기서 점프! 오, 오른쪽으로 내려야겠다. 여기 레일을 타고 화살표가 다 안내되어 있군요. 저 불구덩이론 갈 수 없지. <laughs> 쇼미처럼 뭔가 불타고 있어. 조심해야 한다고. 옆으로. 발판이 위아래로만 움직이는 건가? 오, 기다렸다가. 오, 점프! 이제 마지막에 올라가면 트램을 타고 제어실로 가래요. 옆에 트램을 움직이려면 배터리를 넣으면 된대요. 배터리를 구해오겠다고? 이쪽에 있나 보다. <laughs> 저 뭔가 바퀴벌레처럼 생겼어. 아니, 로봇도 많은 모양이 있는데 굳이 <laughs> 생명력이 강한 걸로 만든 건가? 곤충으로? 이 위쪽에 배터리가 있겠죠? 여기 있다. 빛나는 배터리. 하나만 가지고 가면 되겠지? 그러면 여긴 어디 로봇 공장이라 엄청나게 뭔가 복잡해요. 얘 돌아갔을 때 가야 될 텐데. 오, 조심히.
<laughs> 점프하고 기다렸다가 <laughs> 왠지 닿고 싶지 않아. 이 위로 안 올라가지나? 어떡해. 오! <laughs> 잡혔다. 배터리를 손에 들고 있을까요? 다시 가야 되나? 여기? 오! 다행히 배터리는 구해왔군요. 저는 이제 트램을 타고 이동해보겠습니다. 여기 요 트램을 타고 가는 거야. 제어실로 간다고 했으니까 자폭 프로토콜. 아, 이 프로그램을 다 끄고 요 공장을 멈추게 하나봐요. 요거 누르면 뭐야? 뭔가 당당한데? 뭐가 나오는 거지? 오, 엄청나게 많이 나왔어요. 그리고 엄청 커다랗잖아. 오, 나 잡아가는 건가? <laughs> 아니, 어디다 가뒀나 보다. 엄청난 곳에 가뒀잖아. 아, 퀴즈를 맞춰야 하나봐요. 5 더하기 7은 12. 화나게 한다는 건 맞았다는 걸까? 하늘은 파란색. 어떤 은하에 살고 있나요? 은하수? 아, <laughs> 지구가 아니고? 로봇이 마시는 음료는 기름일까? <laughs> 탈출 실패래. 왜? 오! 다 맞춘 거 아니었어? 너희들 다 따라올 거니? 커다란 로봇이 되었어요. 아까보다 더 커다란 것 같은데? 아, 똑같나? 여긴 똑같나 보다. 왜 이렇게 느려? <laughs> 여기선 빠르게 뛸 수가 없나 봐요. 오, 다쳤다. 좋아. <laughs> 공장이 잠겼대요. 제가 탈출해서 그런가 봐요. 일단 뭐야, plan B가 있는 거야? 잡혀왔기 때문에. 문이 잠겨있으니까 문을 열고 와야겠죠? 이게 뭐야, 뭐 누가 쏘는 건 아니겠지? 이 톱니는 표시가 돼 있으니까? 그런데 뭔가 이 앞으로 지나올 것 같아. 무섭다. 저 녹슨 저 색깔로만 다니는 거겠죠? 됐어. 저기 버튼이 있나봐요. 띠용! <laughs> 생각보다 높게 뛰진 않네. 그러면 나눠서 가야겠다. 끝쪽으로 가서 점프하고 마지막! 잠금 출입문 컨트롤. 요거 버튼 눌러주세요. 활성화됐고 이제 초록불이 들어왔으니까 문이 열려있겠죠? <laughs> 다시 돌아가야 해. 이 밑에는 <laughs> 로봇이 마시는 음료인 기름이 있을까요? 이렇게 조심해서. 오, 됐어. <laughs> 이거 한 번 더 지나가야 되잖아. 왜 이렇게 커다란 톱니를 지나가게 해놓은 거지? 이게 뭔가 더 가까이에서 다니는 것 같아. 오, 여기 그대로. 오, <laughs> 보드 타고 온 친구 넘어왔구나. 어서 버튼을 누르고 따라오라고. 내가 먼저 나가고 있을게. 여기는 메인 제어실로 또 가야 하는 거지? <laughs> 너희들 거기밖에 못 다니는 거야? 여긴 어쩔 수 없이 올라가서 에이, 점프! <laughs> 저를 잡으러 올 건가 봐요. <laughs> 안 돼, 너희에게 잡힐 순 없지. 이 로봇들 뭔가 징그러워. 꼭 내가 여기서 나가주겠다. 가는 거야. 가봅시다. 좋아. <laughs> 전광판에 다 띄어져 있는 거 웃긴다. 하지만 날 발견할 수 없지. 여기 <laughs> 엘리베이터 타고 가야지. 왠지 여기 편안하지 않을까요? 떨어지진 않겠지? 오, 좋아. 여기는 아, 오른쪽으로 올라가면 되겠다. 요거? 오, 돌아가는. 오이, <laughs> 떨어졌네. <laughs> 삐용! 위쪽으로 가야 하나봐요. 뭔가 아직 멈추지 않았나봐. 빨간불이 들어와 있긴 한데. 발판 나올 때 가야지. 오! 점프! 들어가기 전에 올라가야겠다. 사라지기 전에. 오, 됐어요. 이쪽은 밀리면서 톱니가 나온다고? 오, 그럼 빨리. 오, 무서워. 아야! <laughs> 그렇군. 타이밍을 잘 맞춰서 방금 들어갔으니까 여긴 기다렸다가. 오, 좋아. 올라왔다. 또 어떻게 가야 하지? 아, 이 <laughs> 조형물이 다 돌아가고 있구나. 아이, 어지러워. <laughs> 뭔가 저기서 나오는 에너지는 맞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아, 내가 강해질 수 있으려나? 끝까지 올라가서 연결된 문으로 나갈게요. <laughs> 뭔가 재밌다. 이쪽이야. 이쪽엔 또 뭘 타고 이동하는 걸까요? 온다 온다. 나 저 트램을 타고 왔는데? 아, 트램에 닿지 않게 저 앞쪽으로 가야 되나봐요. 여기 숨어있다 가야 되나? 그렇지. 사고를 낼 순 없지. <laughs> 부딪히지 않게 한 번 더 가도 되겠다. 아직 안 오니까. 이쪽으로? 오, 가는 거야. 어디로 나가는 거지? 아, 이쪽이다. 여기 다시 자폭 프로토콜이 있어요. 이거 누르면 되겠지? 이거 컨트롤 타워에서. 뭐야, 또 유효하지 않다니. 다 깨지는 것 같은데? 무너진다. 드디어 이 에너지를 다 파괴하고 나갈 수 있는 건가요? 빨라진다. 좋아, 좋아, 좋아. 이거 너무, 근데 불이 <laughs> 너무 무서운데? 오, 돌멩이에 맞진 않겠지? 오, 톱날도 무서웠다. 여기 점프. 전 뜨겁지 않습니다. 이 로봇들을 없애기 위해선 다 눌렀으니까 탈출해야 돼. 이제 자유인가? 오! 아까 이 공장을 지키고 있던 거대한 로봇이 나타났어요. 이 바퀴벌레 로봇. <laughs> 일단 생긴 것부터가 안 되겠어. 너희들 사실 엄청 착한 로봇 아니야? 청소도 해주고 저희의 일들을 도와주는 로봇 보스인데 잘 움직이지 못하고 <laughs> 뭘 쏘는구나. 오, 내가 먼저 저 하트 부분이 왠지 쏘기 미안해지지만 못 찔렀어요.
이제 가는 건가? 그렇지. 어이, 미안해라. <laughs> 이것도 승리의 댄스를 추는군요. 점점 댄스 실력이 늘고 있어요. <laughs> 귀여워라. 이제 나가면 되는 건가? 이쪽 공장은 다 불타고 있으니까 안전해. 나가는 거야. 이제 자유다. <laughs> 바퀴벌레 공장을 부수고 탈출했습니다. 이 탈출에 성공한 거 맞나? 저긴 저렇게 불타고 있는데 여기도 안전해 보이지만은 않아요. 왜 이렇게 조그마지 오늘은? <laughs> 그래도 로봇 공장을 빠져나왔습니다. 아, 요거 사탕 인형 친구랑 제작자가 똑같구나. 좋아, 이거 그네 탈 수 있나? 안 움직이네. <laughs> 이번 탈출도 성공이에요. 랄라TV 다음 영상이 기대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립니다. 그럼 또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 안녕.